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반대편의 건물이 반사가 되어서 보이고 있습니다. 내부가 보이지 않으면서도 바깥쪽의 모습이 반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어둡지 않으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깥의 풍광이 자연스럽게 잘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투과율이 30% 정도 되고 가정용으로 적합한 투과율이기 때문에 사실은 눈부심도 좀 감소시켜 줍니다. 그래서 안에서 바깥을 보실 때 눈부심이 줄어들기 때문에요, 편안하게 바깥 풍광을 감상하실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맥스 30의 장점입니다. 자, 단열 필름을 넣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열 필름을 넣자마자 온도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열필름, 사생활 보호필름 시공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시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쉽게 알아볼 예정이니까요. 구매에서부터 시공까지 쉽게 하시려면 지금부터 따라오세요. 마이필름의 특별한 구매 시스템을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우리 마이필름을 만나면 참 쉬워져요. 윈도우 필름에 대한 궁금하신 부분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두 번째, 유리 사이즈를 보내주세요. 직접 재단해야 하는 불편함이 없도록 유리 사이즈보다 크게 재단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2cm에서 3cm 정도 크게 맞춤 재단해서 받으니까 시공이 훨씬 편해지겠죠? 세 번째, 좋은 시공도구가 좋은 시공 품질을 만들어요. 구매 금액에 따라 시공이 쉬워지는 시공도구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공이 정말 쉬워지겠죠? 네 번째, 시공이 더욱 쉬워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자세한 동영상 매뉴얼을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어요. 내용이 너무나도 자세해서 시공에 자신이 없으셨던 분들도 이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시공을 쉽게 잘 하셨다고 칭찬해 주시는 영상이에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봐도 잘 모르시겠다면 전화만 주세요. 시공팀장이 고객님의 쉬운 구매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단열 필름이 진짜로 단열이 되는지 영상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열을 한번 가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켜자마자 금방 40도가 돼버렸는데요. 41도, 42도 곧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일반 썬팅 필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일반 썬팅 필름을 넣어도요, 온도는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BTU 값은 살짝 떨어진 정도입니다. 44도가 될 것 같은데요. 자, 단열 필름을 넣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열 필름을 넣자마자 온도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U 값도 많이 내려갔죠.
자, 이제는 단열 필름이 단열이 잘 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때쯤 드는 의문, 겨울에도 단열이 될까? 이번 내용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단열 필름에 대해서 전문가급 지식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름과 겨울 모두 다 단열 효과를 볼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단열 필름에는 시공 위치가 정말로 중요한데요. 영상 속에 나오는 단열 필름 시공 위치도 꼭 확인해 주세요.
요 1번 라디오미터의 움직임이 적을수록 여름철 실내로 열이 적게 들어와서 여름에 실내가 시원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부분이고요. 2번 라디오미터의 움직임이 활발할수록 내부의 열이 많아짐을 의미하기 때문에 겨울철 단열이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1번이 적게 돌고요. 2번이 많이 돌아가는 필름이 사계절 단열 효과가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단열이 되지 않는 필름으로 실험을 해볼게요. 단열이 되지 않는 일반 썬팅 필름 같은 경우에요. 1번 라디오미터가 빠르게 돌고 있기 때문에 열이 그대로 투과하고 있고요. 2번 라디오미터 같은 경우에도요. 움직임이 아까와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내부 난방 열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지도 못하는 단열이 되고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최상급 단열 성능을 자랑하는 MM15 모델로 실험해 보겠습니다. MM15 모델을 장착을 했고요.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MM15 모델은 1번은 거의 돌지 않으면서 2번 라디오미터가 빠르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계절 단열 효과가 증명되고 있습니다. 1번 라디오미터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많이 줄었는데요. 실내로 들어오는 태양열의 유입이 줄어든다는 의미로 여름에는 더욱 시원한 생활 환경이 기대가 되고요. 2번 라디오미터의 빠른 움직임은 겨울철 난방 열기가 외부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되돌려준다는 의미로 겨울철 더욱 따뜻한 생활 환경이 기대가 됩니다.
확장형 구조의 특징이라면요, 거의 대부분 이중창호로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안쪽 한번 열리고요, 바깥쪽까지 열 수 있는, 두 번 열고 닫을 수 있는 창호가 바로 이중창호입니다. 이중창호인 경우에는요, 이렇게 유리문을 모두 다 닫았을 때 이렇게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제일 안쪽 유리면에 시공을 하는 것이 여름과 겨울 모두 단열 효과를 확보하는 가장 좋은 시공 위치입니다. 베란다가 있는 경우에는 어디에 시공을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요 베란다 공간의 바깥쪽 베란다 창에 단열 필름을 시공을 해야 하는 것으로 많이 알고 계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열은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요 중문 보이시죠? 베란다와 방의 경계에 있는 요 중문이요. 중문 요 안쪽으로는 겨울철에 바닥 난방이 되는 공간이고요.
베란다 공간은 난방이 되지 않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에 이 중문을 열고요, 베란다로 잠깐만이라도 나가려고 문을 딱 열면은요, 상당히 서늘하고 차가운 기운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내부의 난방 열기가 차가운 베란다로 빠져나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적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은 중문 안쪽인 요 실내 공간이고요. 베란다는 생활 보조 공간으로 많은 시간을 베란다에서 보내진 않아요. 그리고 빨래 건조 등의 이유로 요 베란다 창을 살짝 열어두시는 경우도 아주 많아요. 결론적으로 중문 안쪽 공간인 방과 거실 공간의 실내 온도가 따뜻하게 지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베란다가 있다면 여름, 겨울 모두 단열 효과를 볼 수 있는 요 중문 유리창에 시공이 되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필요성에 따라서 베란다 유리창에 시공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베란다는 냉방과 난방이 안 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더욱 강력한 단열이 필요해요. 그래서 베란다 창에 시공을 할 때는 최상의 단열 성능과 더욱 높은 사생활 보호 효과를 가진 맥스 15 모델을 권해드립니다. 아참, 자외선 차단 기능도 꼭 필요해요. 깨끗한 나의 피부, 그리고 소중한 나의 인테리어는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유해자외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마이필름의 모든 상품은 유해자외선 차단율 99%를 갖춘 상품들이니까요. 우리 몸에 해로운 유해자외선 차단율 99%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예전에는 저층이나 1층 아파트에서만 사생활 보호 기능을 찾으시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는 건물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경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층 고층을 가리지 않고 사생활 보호 기능을 찾고 계세요. 낮에도 블라인드, 커튼 가리고 있으면 너무나도 답답하겠죠? 밖에서 안이 보이지 않는 사생활 보호 기능은 이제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많은 고객님들께서 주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밤에도 밖에서 안 보이나요? 어떤 유리던 필름이던 소재이던 물질이건 밤에는 불 켜면 보입니다. 밤에도 보이지 않는 건 지구상에 없어요. 밤에는 보인다는 부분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이제는 나에게 필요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금부터 한번 선택해 볼까요? 내가 필요한 기능은 무엇인가 잘 생각해 두셔야 원하는 모델을 쉽게 선택할 수 있어요. 윈도우 필름 선택 시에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집에 시공하실 예정인지 사무실에 시공할 예정인지 생활 공간을 구분해 주는 것이 좋아요. 집이라면 어둡지 않은 느낌, 마치 시공하지 않은 듯한 모델을 많이 선호하시고요. 사무실이라면 햇빛이 많이 들어올수록 눈도 아프고 산만한 느낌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리고 모니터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늑한 느낌이나 어두운 느낌의 상품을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생활 환경에 따라서 필름의 밝기를 선택하시면 더욱 쉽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모델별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아파트와 주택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맥스 30 모델부터 살펴볼게요. 우리 집에 시공할 사생활 보호 필름, 단열 필름이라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게 있죠. 바로 어둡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다, 그리고 단열 성능도 사생활 보호도 잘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너무 욕심이 많으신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욕심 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상품을 찾고 계셨다면 맥스 30이 바로 그 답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과도한 눈부심을 줄여주면서 시공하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심한 눈부심을 줄여주니까 집안에서 햇빛 때문에 얼굴을 찡그리고 있어야 할 일도 줄어드는 것은 물론 우리 집 풍광은 더욱 좋아지겠죠.
많이 어둡지 않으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깥의 풍광이 자연스럽게 잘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투과율이 30% 정도 되고 가정용으로 적합한 투과율이기 때문에 사실은 눈부심도 좀 감소시켜 줍니다. 그래서 안에서 바깥을 보실 때 눈부심이 줄어들기 때문에요, 편안하게 바깥 풍광을 감상하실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맥스 30의 장점입니다.
두 번째, 답답한 건 딱 질색이야. 커튼, 블라인드 걷고 살자. 맥스 30은 사생활 보호 기능도 기본이에요. 시중에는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필름들이 정말로 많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바로 우리 집에 시공할 필름이라면 시공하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이면서도 좋은 사생활 보호 효과가 있어야 한다는 것. 그래서일까요? 맥스 30은 아파트와 주택과 같은 주거 환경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해 주신 상품이에요. 단열이 제일 잘 되는 단열 필름을 딱 하나만 추천해 달라고 하면 주저하지 않고 권해드리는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맥스 15입니다. 그런데 단열도 제일 잘 되는 녀석이 사생활 보호 효과도 아주 뛰어나죠. 와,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델이죠. 그런데 맥스 15는 아파트와 주택 같은 주거 환경에는 좀 어두울 수 있어요. 그래서 사무실과 학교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고요, 만족하는 모델이죠. 사무실의 경우에는 밝은 느낌보다는 아늑한 느낌을 통해서 일할 맛 나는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하시고요. 모니터 눈부심도 좀 더 방지하고자 진한 색상을 많이 선호해요. 맥스 15를 시공하면 이렇게 아늑한 느낌의 멋진 사무실 환경이 만들어져요. 덥다고요? 아니, 난 뜨거워 죽겠어요.
사무실들은 말이죠, 창호 구조가 특별한데요. 유리 면적도 넓고 층고도 높아요. 환기창도 작고 빼꼼하게 약간만 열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집처럼 창문을 두 번 열고 닫는 이중창 구조도 아니다 보니까 단열이 취약한데요. 냉난방을 건물에서 또 자체적으로 관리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온도로 설정해서 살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결론적으로 더울 수밖에 없어요. 아니죠. 뜨거울 수밖에 없어요. 이때 맥스 15를 권해드리고 시공해드리면 만족도가 정말로 좋으세요. 당연히 단열이 제일 잘 되는 모델이니까요. 맥스 15 모델은요, 하루 종일 햇빛과 열이 강력하게 내리쬐는 천장이 창문인 구조에서도, 그러니까 정말로 최고의 단열을 원하는 현장에서도 높은 만족도로 사용되는 단열필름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맥스 15는 다재다능한데요. 사무실에서는 업무상의 보안을 위해서 밖에서 안이 보이지 않게 많이들 원하시는데요. 건물 외관을 멋스럽게 꾸며주면서도 사생활 보호 효과까지 뛰어난 모델이에요. 이렇게 워낙 단열과 사생활 보호 성능이 뛰어난 모델이다 보니까요, 좀 어둡더라도 최고의 성능을 원하는 고객님들이 주거 환경에도 많이 시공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맥스 15가 미러 타입 단열 필름이다 보니까 가끔 거부감을 가지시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준비했고요. 아래쪽은 검정색 썬팅으로 썬팅이 된 상황이고요. 위쪽은 맥스 15로 시공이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떠세요? 제가 볼 때는 아래쪽의 검정색 건물 외관보다 위쪽의 맥스 15의 느낌이 앞서가는 느낌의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삼성그룹 서초사옥, 삼성동 무역센터, 너무나도 유명한 랜드마크 오피스 빌딩인데요. 멋진 외관을 가진 이 건물의 유리는 모두 다 미러 타입이에요. 왜 미러 타입을 사용을 했을까요? 최상의 단열, 사생활 보호, 그리고 멋진 건물 외관. 단언컨대 미러 타입 단열 필름은 건물 외관을 가치있게 바꾸고 최상의 단열을 위한 멋진 선택입니다. 맥스 05 모델은 가장 어두운 썬팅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맥스 15의 기능에 가장 어두운 색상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강력한 단열 성능과 가장 뛰어난 사생활 보호 효과를 가진 모델이고요. 예를 들어서 연예인들 차량 썬팅 필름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어두운데요. 그 정도의 가장 어두운 밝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러 타입 모델과 블랙 타입 모델이 있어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물론 모든 성능이 뛰어난 것은 미러 타입이에요. 가장 어두운 모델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의 양을 가장 많이 줄여줄 수 있는 모델이라서 모니터 눈부심을 최대한 방지하는 목적으로도 많이 시공되고 있어요. 강력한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것을 최대한 막아줄 수 있고 단열 효과도 매우 뛰어나고요. 사생활 보호 효과도 매우 좋은 모델이다 보니까요. 고가품을 보관하는 창고나 의약품 창고 등에 많이 시공되기도 하는 상품입니다.
사생활 보호, 눈부심 방지 모두 필요 없다면 오직 맨유리 느낌 그대로의 느낌을 유지하면서 단열만 하고 싶다면 맥스 6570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사진처럼 시공 전과 후의 차이가 거의 없는 모델로 가장 연한 단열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체 시공한 모습에서도 필름을 부착했다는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맑은 느낌의 단열 필름이다 보니까 매장과 쇼윈도우에서 많이 시공되고 있고요. 어둡지 않게 단열을 하고 싶은 분들께서 구매하시는 상품입니다. 자, 마이필름의 종류별 특성을 한번 잘 알아봤는데요. 이쯤 되면 드는 생각, 내가 단열 필름을 잘 시공할 수 있을까? 자, 그런데요 여러분, 만약에 정말로 쉽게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마이필름에서는요, 고객님들께서 쉽게 시공할 수 있도록 동영상 매뉴얼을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 매뉴얼을 찬찬히 보시고 충분하게 이해하시고 시공하신다면요, 보다 쉽게 시공하시는 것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자세한 동영상 매뉴얼 보러 가실까요? 영상 매뉴얼은요, 지금 영상 위에 보이시나요? 추천 영상이 하나 보일 텐데요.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시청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요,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필름은 여러분의 보다 쉬운 시공을 위해서 시공 도구를 아끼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전문가급 시공 도구로 여러분의 시공은 더욱 쉬워지고 더욱 정교해질 거예요. 자, 그럼 구매 금액별 시공 도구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필름 시공에 있어서 가장 기본 시공 도구이면서도요, 필수 시공 도구인 플라스틱 헤라입니다. 시공 팀장인 저도 현장에서 항상 사용하고 있는 전문가용 플라스틱 헤라를 날을 잘 다듬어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필름 시공할 때 필름 표면에 흠집 없이 필름 찢김 없는 시공을 위한 필수 시공 도구인 우레탄 헤라입니다. 우리 마이필름에서 보내드리는 우레탄 헤라는 두께가 두툼해서 시공이 편안한 우레탄 헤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스크래퍼나 플라스틱 헤라로 1차로 유리 청소한 후에 미세한 먼지 등을 빠르게 청소할 수 있는 와이퍼 블레이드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넓은 유리 면적을 빠르게 2차 청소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 공구까지 꼼꼼하게 잘 살펴보셨는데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구매를 쉽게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유리 사이즈만 주세요. 고객님들께서 유리 사이즈를 재시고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은요, 저희가 주신 사이즈보다 크게 재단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보다 쉽게 시공하실 수 있으세요.
유리 사이즈는 어떻게 보내나요? 네, 아주 쉽습니다. 먼저 유리 사이즈를 재실 때는 실리콘을 포함하지 않고 유리 알맹이 크기만 재어줍니다. 유리 사이즈를 종이에 적어주실 때는 가로, 세로, 수량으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핸드폰 카메라로 사이즈가 적힌 종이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로 사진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쉽게 사이즈를 보내는 것만으로도 고객님께서 필요한 만큼만 구매 수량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재단된 상품으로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을 받으시고요. 시공을 하시다가 만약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죠? 저한테 전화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윈도우 필름에 대해서 보다 쉽게 이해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영상이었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의문 나는 부분은 언제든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